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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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기린이, 기린이에요. 어? 뭔가 강아지 같지 않아요? 뭐지?
세미TV.
안녕! 세미TV의 세미 언니예요. 친구들, 오늘은 우리가 기린을 따라 그려보았어요. 그쵸? 세미 언니랑은 이번에 기린을 따라서 만들어 볼 거예요. 어디다가? 바둑판에다가! 바둑판 나와라 뚝딱! 와, 바둑판이에요. 바둑알도 나왔네. 오, 바둑알 동글동글 귀여워요. 바둑알. 우와, 이렇게 하면 세미 언니 무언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짜잔. 자, 세미 언니가 뭐 만드는지 알 것 같아요, 친구들? 벌써 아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 힌트는 우리 친구들을 향한 세미 언니의 마음이에요. 맞았어요. 하트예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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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laughs> 이럴 때가 아니죠. 자, 그러면 세미 언니가 이번에는 기린을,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을, 세미 언니가 그려보도록 할게요. 기린이 다리가 두 개 있어요. 기린이 생각보다 다리가 짧았어요. 기린이니까 목이 길어요. 기린이 다리가 생각보다 짧네요. <laughs> 자, 그리고 앞에 머리까지 해주면 뭐가 하나 없는데. 자, 이렇게 하고, 자, 꼬리까지. 짠! 기린이에요. 어? 뭔가 <laughs> 강아지 같지 않아요? 뭐지? 뭐가 다르죠? 아!
꼬리가 여기 기린 꼬리는 내려가 있네요. 자, 이름 어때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그렸던 기린 그림이랑 같은 기린이 완성됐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을 바둑판에 따라서 만들어 보았어요. 자, 이렇게 기린 그림뿐만 아니라 우리 엄마가 만들어주는 그림을 또는 친구들이 그려주는 그림을 따라서 바둑판에 표현해 볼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세미 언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놀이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